5, 4, 3, 2, 1.
적중률의 차이 직접 확인해보세요. 진짜는 흉내낼 수 없습니다. 말로만 하지 않습니다. NBA는 자신 있습니다. 대표. 분석을 보시는 1차 목표는 적중입니다. 분석은 어느 정도 다들 비슷할 수 있으나 조합은 다릅니다. 지금 영상을 보시는 당신이 누구를 만나느냐에 따라서 적중이 갈립니다. 적중률이 실력이고 자신있게 공개하겠습니다. 적중률만 믿고 오십시오. 자신있습니다. 오늘도 정보방에서 픽받고 모든 분들이 다같이 쏘아리 외치고 적중시켜드렸습니다. 매일 적중 신고하는 사람과 적중 신고가 없는 사람의 차이. 그게 실력입니다. 지금 보시는 프리뷰가 100% 맞을 순 없습니다. 추가적으로 라인업 배당 흐름 등 비교하여서 정보방에서 최종 픽 공유. 최종 픽 적중률로 승부 보겠습니다. 매일 한 폴락에서 스트레스 받으시는 분들은 조합이 부족해서입니다. 정보방에서 무료로 케어받으세요. 적중률만 믿고 따라오시길 바랍니다. 영상으로 봐서 적중률을 못 믿으시겠다고 직접 확인시켜드릴게요. 저는 자신 있습니다. 필라델피아, 댈러스. 필라델피아. 이전 경기 24분의 2 원정에서 토론토 상대로 109에 102 승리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22분의 2 원정에서 토론토 상대로 103에 110 패배를 기록했다. 최근 4경기 3승 1패 흐름 속에 시즌 21승 11패 성적. 리턴 매치로 만난 토론토 상대로는 조엘 엠비드 18득점, 11리바운드가 야투 난조 13분의 3위에 시달리며 고전했지만 자유투 12분의 11와 리바운드에서 제 몫을 해냈고 리바운드 싸움에서 플러스 16개 마진을 기록한 경기. 토바이아스 해리스 23득점 7리바운드가 공수에서 맹활약하는 가운데 시몬스, 제프 그린도 힘을 냈으며 유기적인 팀플레이를 통해서 공격 루트의 다양화를 보여줬던 상황. 또한 셰이크 밀턴 11득점, 호크마즈 19점 가 8개 3점슛을 합작하면서 3점슛 대결에서도 우위를 점령할 수 있었던 승리의 내용. 댈러스. 이전 경기 24분의 2 홈에서 보스턴 상대로 110에 107 승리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23분의 2 홈에서 멤피스 상대로 102-92 승리를 기록했다. 2연승 플러스 최근 7경기 6승 1패 흐름 속의 시즌 15승 15패 성적. 보스턴 상대로는 돈치치 31득점, 8어시스트, 12바운드가 결승 버저비터 3점슛을 성공시켰고 잘렌 브런슨 22득점의 알토란 활약이 나온 경기. 빠른 스피드를 이용한 레이업 득점과 동료의 득점 기회를 찾아 정확한 패스가 연속해서 나오면서 분위기를 선점할 수 있었으며 인간 기중기 마리아노비치가 벤치에서 출격해서 골밑 싸움에서 큰 힘이 되어준 상황. 하지만 두 경기 연속 결장한 포르징기스의 공백을 윌리 컬리스테인이 메우지 못했고 39분여 출전 시간을 소화한 도리안 핀리스미스가 무득점으로 침묵했던 탓에 점수 차이를 벌리지 못하고 진땀 승부를 펼쳐야 했던 것은 불안 요소로 남았다. 코멘트.
원정 8승 9패에서 필라델피아와 홈 13승 2패에서 필라델피아는 전혀 다른 팀이다. 또한 필라델피아는 토론토와 경기에서 결장했던 세스 커리의 복귀 가능성이 높아지면서 부상자가 없는 풀 전력으로 댈러스를 맞이할 가능성이 높아졌다. 필라델피아가 강력한 주전 라인업의 힘을 보여줄 것이다. 필라델피아 승리 가능성을 추천한다. 추천 배팅. 승패 필라델피아 승. 핸디 마이너스 5.5 필라델피아 승. 유오 226.5 언더. 브루클린, 올랜도. 브루클린. 이전 경기 24분의 2 홈에서 새크라멘토 상대로 127에 118 승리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22분의 2 원정에서 클리퍼스 상대로 112에 108 승리를 기록했다. 7연승 흐름 속의 시즌 21승 12패 성적. 새크라멘토 상대로는 케빈 듀란트의 결장이 이어졌지만 트리플 더블을 기록한 제임스 하든 29득점, 14어시스트, 11리바운드와 카일리 어빙 21득점, 7어시스트 상대 코트를 유린했고 두 경기 연속 한 자릿수 턴오버만 기록하는 높은 집중력을 보여준 것이 승리의 원동력이 되어준 경기. 조 해리스의 지원 사격도 나왔으며 디안드레 조던도 최선을 다하는 모습을 보여주며 골밑을 사수했던 상황. 또한 브루스 브라운 주니어 29득점가 높은 야투 13분의 11 성공률을 기록하며 상대 수비를 혼란에 빠뜨렸던 승리의 내용. 올랜도. 이전 경기 24분의 2 홈에서 디트로이트 상대로 93대 15 패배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22분의 2 홈에서 디트로이트 상대로 105-96 승리를 기록했다. 3연승이 중단되는 패배가 나왔으며 시즌 13승 19패 성적. 리턴 매치로 만난 디트로이트 상대로는 니콜라 부세비치의 야투 효율성이 떨어지는 가운데 핵심 자원의 부상 이탈이 많았던 탓에 얇아진 선수층의 문제점이 나타난 경기. 에런 고든, 콜 안소니의 결장이 이어지면서 외곽 공격의 생산력과 세컨 유닛의 생산성도 떨어졌던 상황. 또한 3연승의 과정에서 뜨거운 야투 감각을 뽐냈던 팀을 에반 포니에의 야투 14분의 4가 빗나가자 추격의 추가 동력이 부족할 수밖에 없었다. 코멘트. 1월 17일에 펼쳐진 1차전에서는 브루클린이 홈에서 1-2에 1위로 승리를 기록했다. 카이리 어빙이 결장했지만 브루클린 유니폼을 입고서 첫 번째 경기를 소화한 제임스 하든 32점 11리바운드 14어시스트 4스틸 2 트리플 더블을 기록했고 케빈 듀란트 42득점가 시즌 하이 득점을 폭발시킨 경기. 트레이드 이후 손발을 맞춰볼 시간 없이 경기에 투입되었던 탓에 제임스 하든의 턴오버 9개가 많을 수밖에 없었지만 14개 어시스트 중 속공으로 득점을 성공시키는 A패스가 많았고 사기 캐릭에 가까웠던 듀란트는 적수가 없었던 상황. 반면 올랜도는 back-to-back 원정이었고 니콜라 부세비치 34점 10리바운드가 분전했지만 주전 4번 조나단 아이작과 알파룩 아미누를 비롯해서 팀을 대표하는 슈터 자원이 되는 에반 포니에와 마켈 펄츠까지 부상으로 전력에서 이탈한 공백이 크게 나타난 경기. 추천 배팅. 승패 브루클린 승. 핸디 플러스 9.5 올랜도 승. 유고 227.5 오버. 뉴욕 새크라멘토. 뉴욕.
이전 경기 24분의 2 홈에서 골든 스테이트 상대로 106에 114 패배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22분의 2 홈에서 미네소타 상대로 103-99 승리를 기록했다. 최근 3경기 1승 2패 흐름 속에 시즌 15승 17패 성적. 골든 스테이트 상대로는 줄리어스 랜들 25득점, 12바운드 2 분전했고 엘프리드 페이튼 20득점, 데릭 로즈 16득점 가 힘을 냈지만 세컨 옵션이 되어야 하는 RJ 게럿 4득점의 야투 효율성이 바닥을 쳤던 경기. 알렉 버크스, 임마누엘 퀴클리의 경기력도 만족할 수 없었으며 센터 미첼 로빈슨 부상 결장 공백 속에 널린스 노엘이 골밑 수비에서 아쉬운 모습을 보였던 상황. 또한 턴오버가 나오면서 찬스를 살리지 못했고 빅맨들의 부정확한 스크린과 패스 게임이 원활하지 못했던 패배의 내용. 새크라멘토. 이전 경기 24분의 2 원정에서 브루클린 상대로 118에 127 패배를 기록했으며 back-to-back 원정이었던 이전 경기 22분의 2 원정에서 밀워키 상대로 115에 128 패배를 기록했다. 8연패 흐름 속에 시즌 12승 19패 성적. 브루클린 상대로는 6명의 선수가 두 자릿수 득점을 기록했지만 밑빠진 독에 물붓기였던 허술한 수비가 문제가 되었고 외곽 수비가 무너진 경기. 리션 홈즈 18득점, 11리바운드가 부상 복구 후 두 경기 연속 더블더블을 기록했지만 가드진의 적극적인 리바운드 참여가 실종되었던 탓에 빅 맨 전력이 강하지 않은 브루클린에게 마이너스 3개 리바운드 마진을 기록했던 상황. 또한 수비에서 약속된 플레이가 어긋난 모습을 보였고 세컨 유닛 싸움에서 부족함이 나타난 패배의 내용. 코멘트. 1월 23일에 펼쳐진 1차전에서는 새크라멘토가 홈에서 103-94 승리를 기록했다. 디에런 팍스 22득점 7어시스트를 중심으로 2대2 플레이에 의한 득점력도 살아났으며 해리슨 반즈 21득점 8리바운드의 야투가 폭발한 경기. 리션 홈즈 10득점 14리바운드와 버디 힐드 11득점의 지원 사격도 좋았으며 마빈 베글리가 힘을 내는 경기에서는 팀이 승리한다는 공식이 이어진 상황. 또한 할리버튼 16득점 2 승부를 결정하는 쐐기 3점 슛을 성공시키는 루키답지 않은 강심장을 보여준 승리의 내용. 추천 배팅. 승패 뉴욕 승. 핸디 마이너스 1.5 뉴욕 승. 유고 223.5 오버. 멤피스 라클리퍼스. 멤피스. 이전 경기 23분의 2 원정에서 댈러스 상대로 12대12 패배를 기록했으며 연속 경기 일정이었던 이전 경기 21분의 2 홈에서 피닉스 상대로 97대 12 8패배를 기록했다. 2연패 흐름 속의 시즌 13승 14패 성적. 댈러스 상대로는 자 모란트 22득점 9어시스트가 분전했지만 주전 빅 맨 요나스 발렌슈나스의 야투 효율성이 떨어졌고 1쿼터 13대 26 출발이 좋지 않았던 것이 끝까지 문제가 되었던 경기. 빅 맨 자원들의 느린 백코트가 문제가 되었고 두 경기 연속 100득점 미만의 득점을 기록하는 야투와 3점슛 난조 현상이 이어진 상황. 또한 승부처의 돈치치와 댈러스의 패스게임을 압박하지 못했던 패배의 내용. 라클리퍼스.
이전 경기 24분의 2 홈에서 워싱턴 상대로 135에 116 승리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22분의 2 홈에서 브루클린 상대로 108에 112 패배를 기록했다. 최근 4경기 2승 2패 흐름 속에 시즌 23승 10패 성적. 워싱턴 상대로는 루 윌리엄스가 결장했지만 카와이 레너드, 폴 조지가 62득점을 합작하며 강력한 원투펀치의 힘을 보여준 경기. 주전과 벤치의 고른 활약이 나타나는 가운데 활력 대결에서 밀리지 않았고 리바운드 싸움 46대 38 6에서 우위를 점령하는 가운데 2대3 포메이션 지역 수비가 상대 3점슛 생산력을 억제하는 효과로 나타난 상황. 또한 두 에이스가 잠잠하던 4쿼터 초반에는 테렌스 맨 12득점을 비롯한 식스맨들의 활약이 나오면서 상대의 추격 의지를 꺾을 수 있었던 승리의 내용. 코멘트. 26일 1차전 이후 다음날 강은 장소에서 2차전을 펼치게 되는 두 팀의 경기 일정을 감안한다면 객관적인 전력에서 열세에 있는 멤피스가 1차전과 2차전 중 한 경기에 올인을 선택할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된다. 핸디캡 승부에서 라클리퍼스를 선택하는 욕심은 금물이 된다. 추천 배팅. 승패 라클리퍼스 승. 핸디 플러스 8.5 멤피스 승. 유오 228.5 언더. 덴버, 워싱턴. 덴버. 이전 경기 24분의 2 홈에서 포틀랜드 상대로 111에 106 승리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22분의 2 원정에서 애틀란타 상대로 115에 123 패배를 기록했다. 최근 3경기 2승 1패 흐름 속에 시즌 17승 14패 성적. 포틀랜드 상대로는 폴 밀셉, PJ 도지어, 그렉 휘팅턴의 결장이 이어졌지만 니콜라 요키치가 41득점을 폭발시켰고 테이스 자말 머레 24점 8어시스트에 3점포도 지원된 경기. 마이클 포터 주니어 12득점 10리바운드도 자신의 몫을 해냈으며 팀 턴오버 1개만을 기록하는 집중력 높은 경기력을 선보인 상황. 또한 부상 복구 후 세 번째 경기를 소화한 윌 바튼, 몬테 모리스가 컨디션을 끌어올리는 모습을 보여준 승리의 내용. 워싱턴. 이전 경기 24분의 2 원정에서 라클리퍼스 상대로 126에 135 패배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23분의 2 원정에서 라레이커스 상대로 연장전 승부 끝에 127에 124 승리를 기록했다. 5연승이 중단되는 패배가 나왔으며 시즌 11승 18패 성적. 라클리퍼스 상대로는 브래들리 빌 28득점 10어시스트, 러셀 웨스트브룩 20득점 10어시스트 9리바운드 2 분전했지만 back-to-back 원정이었던 탓에 전체적으로 선수들의 몸이 무거웠던 경기. 러셀 웨스트브룩의 휴식 구간에는 돌파 옵션을 통해서 상대 수비를 흔들 수 있는 대체 자원이 없었고 화력전 대결 구도에서 자동문에 가까웠던 골밑 수비는 팀 분위기를 끌어올릴 수 없는 장애물이 되었던 상황. 하지만 지쳐있는 로페즈 대신 출전 시간을 늘린 모리츠 와그너 21득점 7리바운드의 재발견은 값진 소득이 된다. 코멘트. 2월 18일에 펼쳐진 1차전에서는 워싱턴이 홈에서 130에 128 승리를 기록했다. 혼자서 8개 턴오버를 쏟아낸 러셀 웨스트브룩 12득점 12어시스트 13리바운드의 트리플 더블 기록이 영향가가 높았다고 볼 수 없었지만 결승 득점을 올린 브래들리 빌이 25득점 10어시스트 더블 더블을 기록했고 난 시즌 팀 내 3점슛 1위를 기록한 다비스 베르탄스 35득점가 81.8%의 높은 성공률로 3점슛 9개를 폭격했던 경기. 반면 덴버는 back-to-back 원정이었고 니콜라 요키치 33득점 9어시스트 7리바운드와 백코트 에이스 자말 머레이 35득점의 분전이 나왔지만 외곽 수비가 붕괴되었던 경기.
부상에서 돌아온 게리 해리스 2득점 외 경기력이 떨어졌고 윌 바튼, PJ 도지어, 그렉 휘팅턴, 폴 밀셉, 몬테 모리스가 결장하게 된 공백이 back-to-back 원정 일정에서 더욱 문제가 되었던 상황. 1차전 워싱턴이 승리를 기록했지만 다비스 베르탄스의 놀라웠던 퍼포먼스가 재현될 가능성이 희박하고 덴버는 1차전 때 결장했던 선수들 중에서 윌 바튼, 몬테 모리스가 복구해 있으며 이동 없이 연속되는 홈경기 일정에 있다. 추천 배팅. 승패 덴버 승. 핸디 마이너스 8.5 덴버 승. 유후 236.5 오버. 밀워키, 뉴올리언스. 밀워키. 이전 경기 24분의 2 홈에서 미네소타 상대로 139에 112 승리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22분의 2 홈에서 새크라멘토 상대로 128에 1-2로 승리를 기록했다. 5연패에서 벗어나는 승리가 나온 이후 3연승의 반등세를 만들어냈으며 시즌 19승 13패 성적. 미네소타 상대로는 야니스 아데토쿤보 37득점, 8어시스트 18리바운드, 크리스 미들턴이 강력한 원투펀치의 힘을 보여주며 팀을 연승으로 이끌었던 경기. DJ 어거스틴, 바비 포르티, 포브스도 제 몫을 해냈으며 돈테 디빈센조 13득점의 적극적인 공격 가담도 나오면서 막강한 화력을 이어갈 수 있었던 상황. 또한 승부처의 상대 패스 길목을 차단하는 강력한 수비력을 보여주면서 상대의 추격 의지를 봉쇄했던 승리의 내용. 뉴올리언스. 이전 경기 25분의 2 홈에서 디트로이트 상대로 128에 118 승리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22분의 2 홈에서 보스턴 상대로 연장전 승부 끝에 120에 1-2로 승리를 기록했다. 2연승 흐름 속의 시즌 14승 17패 성적. 디트로이트 상대로는 전반전 64대 69의 열세를 후반전 64대 49에 역전했고 자이언 윌리엄슨 32득점 2 해결사가 되었던 경기. 브랜든 잉그램 27득점, 8어시스트 7리바운드, 론조볼 12득점, 8어시스트 6리바운드 3스틸이 다재다능한 능력을 선보이면서 6명의 선수가 두 자릿수 득점을 기록하는 고른 활약이 나올 수 있었고 부상 복귀전을 치른 스티븐 아담스 14득점, 15리바운드가 골밑을 사수했던 상황. 하지만 세컨 유닛 싸움에서 밀렸고 낮은 자유투 62.1%, 29분의 19 성공률의 문제점이 다시금 고개를 내밀기 시작했다는 것은 불안 요소가 된다. 코멘트. 1월 30일에 펼쳐진 1차전에서는 뉴올리언즈가 홈에서 131에 126 승리를 기록했다. 론조볼 27득점, 8어시스트, 에릭 블레소 25득점 가 백코트 싸움에서 넘치는 에너지를 보여줬고 턴오버를 최소화하는 집중력을 보여준 것이 승리의 원동력이 되어준 경기. 자이언 윌리엄슨 21득점, 브랜든 잉그램 28득점의 야투가 폭발했으며 스티븐 아담스는 성실한 스크린 플레이를 선보이는 가운데 20개 리바운드를 잡아냈던 상황. 반면 밀워키는 야니스 아데토쿤보 38득점, 12리바운드의 분전이 나왔고 후반전 81대 63 추격전을 전개했지만 세컨 옵션이 되는 크리스 미들턴의 야투 효율성이 떨어졌으며 수비를 생각하지 않았던 느근한 수비가 문제가 되었던 경기. 하지만 주전 라인업의 생산력이 떨어진 모습은 아니었고 상대의 3점슛 컨디션이 워낙 좋았던 경기였다는 것은 정상 참작이 필요하다. back-to-back 원정의 피로 누적과 부상에 시달리고 있던 스티븐 아담스의 관리가 필요하다는 것이 1차전과 다른 경기 흐름을 나타나게 만들 것이다.
추천 배팅. 승패 밀워키 승. 핸디 마이너스 9.5 밀워키 승. 유구 239.5 오버. 최종 픽은 당일 라인업과 배당 흐름을 비교하여서 정보방에서 2차 분석 후 공유합니다. 유튜브 토형토제 구독 좋아요 누르시면 all kill 성공입니다. 혼자서 수익이 안 나오시는 분들은 정보방에서 무료픽으로 케어받으세요.